다 맞아라. 그렇지. 야, 저기 저 갔어 왔다. 도망가. 어, 킁킁. 돈가스 냄새. 아, 아! 빵! 하하! 일! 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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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! 평! 평! 오케이! 쿵! 어허허! 돼지야.
할 일은 아직 안 끝났어.
<laughs> 트리플 먹었다. 아싸리. 아, 아.
당신
<laughs> 내가 더 잘했지. 내가 더 잘했지. 질질 내가 이겼지. 질. 내가 이겼지. 넌 날 못 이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다. 가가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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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 쫓아 끝까지 쫓아가. 잡을 수 있을게. 내가 내가 저거 쫓아가. 너는 그레이브즈 쫓아가. 어, 그래갔을 뿅. 자식 돼지 같은 자식. 어, 어디 갔어? 왜 절로 보냈어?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아! 아이 돼지 같은 놈. 여기서 이쪽으로 삥 하면서 삥! 호호호호! 여기서 이쪽으로 빠지면서 그레이브즈 이 녀석 어디 갔나? 여기서 삥! 호호호호! 와드를 내서 시야를 본 뒤 그레이브즈가 어디 있는지 파악을 한 뒤 여기서
다음은 어딘가요?
포탑이
더블유 이 큐 큐 팔 잡아 팔 팔 오! 일단 기다리다가 돼지를 노래하지. 더블유 호! 저 기다리고 있다가 돼지가 돼지 두루치기로 한번 호호호호호! 찔찔찔. 역시 역시 자신감이야. 역시 자신감이 중요하구만 이거.
가까이 적은 혼란스럽.
오, 멍청한 녀석. 이거 빠생 빠생 빠생. 이거 여기서 도도도도도도도도 탁탁 도도도도 탁 탁 도도도도 띠. 안녕. 핑하고 죽여버리지 바로. 다다다다다다다다. 아하! 딱 파워. 오케이. 빠생 잘 있어라. 안녕. <laughs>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 베인 나왔다. 베인. 베인 나왔다. 베인 조심하자. 어그로 줄게 내가. 그렇지. 하! 빠생! 주먹해야지! 토네이도 파워! 아, 아, 오랜만에 본 실력을 드러냈군. 아, 오랜만에 본 실력을 드러냈어. 이것이 저의 본 실력입니다. 아, 아, 들켜버렸어, 들켜버렸어. 아, 와드 순보! 손이 빨라진다. 빨라지는 것을 느낀다. 회춘이란 건가 이런 게. 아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리사, 아리가또.
돌이킬 수 없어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디 갔또? 아리가또.
더블 킬.
<laughs>
마무리.
누가 됐스? 아리가 아리가또 데스. <laughs> 맨날 죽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았어. 자식 약 올려야 돼. 저 친구 비매너이란 말이야.
언덕이다.
오케이, 이런 거 이제 그냥 아이디를 딱 봐. 아이디를 딱 보고 아이디 뭐야? 대가리 찍어불라? 나한테 그랬냐? 분노 받아. 열 받으면서 이제 갱 가는 거야. 괜히 막 열 받아도 돼. 이게 바로 마나 없죠. 이렇게 마나 없으면 레드 카드로 다 노리세요.
적을 처
다 노리십시오. 자, 이거 주세요. 안 먹으면 내가 이런 식으로 제가 먹으세요. 좋습니다. 집으로 뭉쳐있으면 이렇게 마나가 없고 생존기가 없는 상태에서는 레드 카드로 상대방 두 명을 저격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둘 다 원활하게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. 난 이쪽으로 학익진전법으로 가자.
오늘은 운이 좋군.
오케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우리가 니달리를 쫓는 사이에 우리 팀에게 많은 일이 있었다. 추억을 함께하지 못해서 가슴 아프다.
반갑다.
오케이, 개굿. 역설을 쓴 다음에 죽어라 이즈리얼!
처치했습니다.
빠세! <laughs> 이럴 줄 알았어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멍하니 쳐다보고 있다 죽을 줄 알았다고 이 녀석아. 아, 안돼 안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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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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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진짜인데 안녕. 죽여 죽여 죽여. 아, 오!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때로는 저보다 타워가 나을 때도 있죠.